일상 한번 어릴 때 쏘은 얘기 한번 한번 할 수 있어.
예. 예, 하세요. 예.
뭔고 하니
예.
내가 14살적에 5살 적인지
거기도 계란도 하면 저기서 나와.
그 한 13살 됐을 거라 이거요.
예. 예.
예, 놀고 있는데 이웃집 노인네가 한 분이 큰 황소를 먹이는데 소가 순하다.
예. 네.
아니 이 소를 어디 풀밭에 좀 찢기라. 아마 요새 이때들이 한 더우던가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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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를 몰고 가는데 붕알이
예, 소를 몰고 가는데요. 예.
아이고 혼자고만 아직도 서울
이름이 두 쪽이 이래 두 쪽이 달리 있다 이거 둘이 있는데 이 끈이 불알 끈이 얼마나 하냐 보니까
예?
불알 거야.
가난에 이 팔뚝만 한데 이렇게 큰 님이 두 개의 양자 붙어
뭐가요? 누가 어느 게요?
소불알이 그렇다잖아.
덜렁 소불알이 그래 금방 떨어질 것 같아.
아, 예.
금방. 아, 끈은 가난에 팔뚝만 하고 이름이 두 쪽이 한테 달리 덜렁덜렁. 아니 금방 떨어지겠네. 이놈도 떨어지지만 그때 일정을 그게 얼마나 귀할 때야. 야, 저거 이만 한번 실컷 먹어보겠다.
저 이제 떨어질 때가.
이만한 꼬질 있지 이란 하나 꺾어가지고 와서 소 꼴비를 손에 탱탱 감아 쥐고 놓치면 이래보니 저는 막 뛰가 안 되게 꼭 자꾸 막 등을 패당낸다.
예. 예.
얼른 뛰어가면 저는 불알이 얼른 떨어지겠지. 뛰어가면 그 불알 덜렁덜렁 떨어질 거라는. 아이 막 따라가다 꼴비를 쥐고 따라가. 얼마 뛰어가 내가 죽게 돼서 불알 떨어지게 내가 죽게. 와. <laughs> 소꼴비를 잡아다니 선무통에 보니까 아 소불 떨어질 줄 아는 소불이 이만한 게 늘어지지 이만해 늘어.
아니, 뭐
불알이 이만하면 이렇게 늘어졌더니 아 이러고 쫙 뭐 올라붙어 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그럼 모대뿔도 해놓으시겠네.
올라붙어 보네. 마 얘는 말고.
그 꼬잡으려고.
그리고 소한테 크게 쏘겠다니.
그게 떨어졌어요, 그게?
아 크게 쏘겠어.
안 떨어졌.
발만 다르면 꼭 떨어잖아.
쏘셨대요.
그래 저는 뛰어가면 불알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아 이놈의 아
날이 추우니까. 들어붙어.
아이 불알이 이만지 저기 땡기니 아 끈이 딱 올라붙어보고 한대 쫙 들어붙었다.
자,
아 이런
예.
지금 뭐 참,
만 아야 나만 죽으려고 봤더니 소한데 매달려 뛰가 아니라 한동안 뛰가다가
네, 자, 네, 자,
네.
그래 여러분도 다 그래. 소한테 황소불알한테 속지 말아요.
예.
여러분 알라고 내 이런 이해가 하는 거요.
할아버님 말씀은 하여튼 뭔지 모르겠는데 소한테 속지 말라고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 모르고 황소불알한테 속아요.
예. 속지 마세요.
내용은 잘 몰라요?
예, 소를 왜 소가 속이나요, 사람을.
아, 그건
속이나.
그러니까 할아버지 말씀을 정리하면
왜 속이는 게
예.
소의 신체 일부분에 좀 뭐가 있는데 그게 5, 6월에 이제 늘어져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밑에는 큰 게 두 덩어리인데 끈이 가느다랗게 늘어져 있으니까 할아버지는 그때 고기를 못 먹을 때니까 저게 언제 떨어지겠지 해서 소 꼬리를 잡고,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안 떨어지니까
그때 뭐 얼마나 귀하고 그냥
소가
소가
소도 귀한데
뛰면은
뛰면은 툭 떨어질 것이다.
아니 저는 불알 떨어지기만 하면
그래서 소 꼬리를 붙들고 회초리로
아 미치고 보시가 그것도
예.
그 끈 부분을 때렸답니다. 떨어지라고. 그랬더니 소가 뛰어서 계속 다니면서 소가 너무 뛰니까 다시 올라붙어가지고 그 둥그런 두 개가 배에 바짝 붙어서 못 뛰었.
이거
그게 그 얘기. 그러니까 속지 말자 소고기입니다. 그래서 소고기를 살 때는 유통기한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
아 그건 뭐 황소
네, 문제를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예. 논 한마지기는 몇 평일까요?
논한 마지기는 네, 네,
예.
저기요.
예,
경기도로 서울로 올라오면 200평에 한 마지기고요.
예.
시골에는 150평에 한 마지기예요.
자, 정답이었습니다.
예.
200평이었어요.
그러면은요, 이 소를 가지고 하루 동안 갈 수 있는, 예, 소한테 절대 속지 마세요, 여러분.
자, 속은 소.
예. 소를 가지고 하루 동안 갈 수 있는 논을 하루가리라고 하는데요. 하루가리는 몇 평일까요?
800평,
야, 누르시고,
누르세요.
800평, 800평,
예? 할머니 뭐요?
내가 먼저 눌렀죠?
800평.
800평 정답이었습니다.
예. 바로 또 소 문제가 나왔네요. 예.
예, 자,
그건 아주 두뇌 소에 아주 박사구먼.
소 가죽으로 뭘 만들었을까요?
소 가지고 뭘 만드나 구두 신발 만들어 신발.
예. 근데 그때 당시 할아버지 구두.
아 신발 구두라는 거 구두. 예전 말 구두요.
지금도 구두예요.
지금도 구두요. 아 그렇구나.
근데 할아버지, 근데 그게 떨어질 줄 알고 얼마큼 기다렸어요? 몇 시간 기다렸어요?
지금만 한 대여섯 시간 기다렸어요. 아이, 그놈 뜨거운데 불밭에 놓고 기다리 얼마나 뜨거워 죽을 지경에 화딱 지어담고.
야.
할아버지는 이 말씀만 하면 신나요.
저놈 뛰가만 무너지고 떨어지기라.
예.
보통 때는 졸고 계시다가
뛰면 저놈이 떨어지길
예.
소의 신체 일부분 얘기만 해주고. 자, 이제 문제 드릴게요, 할아버지.
아매들 나도 또 안 뛰가
네, 자, 네.
예.
따라가야 되게 나무 소를 잃어버리게 얼마나 뛰어다니고.
인생이란 공수래 공수거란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아이고.
지금 계속 신은경 씨가 문제 내는데도 나 얘기 늘어졌는데
아니 노지는 못하는 거야. 인생이 아니 노지는 못하는 게 공손 공손하니 아니
그래서 속았어, 그런
그게 아니고 인생은 아니
노지.
소한테.
놀지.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 들고 가는 거요.
빈손으로 가는 거지. 그래.
자, 누르시고
빈손 들고
빈손.
아니 할아버지 이남은 할아버지, 예, 누르세요 먼저.
왔다가
네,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 들고 가는 걸 공수래 공수거라고 그러죠.
그렇죠. 네, 예,
옛날요, 부모님이 늙어서 힘이 없어지면은
예,
고래장.
고래장.
예, 고려장 정답이었습니다.
고래장.
예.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예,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다 끝났습니다. 오늘의 대상
강가루라고.
예, 강순애 할머니 축하.
석팔레 강순애 할머니. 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오늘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예.
저는 특히요 너무너무 잊지 못할 얘기가요.
네.
홍종성 할아버님의 그 재미있는 소 얘기.
많이 잃어버린다.
예.
예. 저 이거 기억했다 얘기해 주려고요.
소의 그래요.
딴 사람 소한테 속지 마라.
네.
예.
소 그 신체 일부분에 얽혔던 사연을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예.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예.
할아버지 오래오래 사세요.
고맙다고 인사하잖아.
예.
예. 할머니, 정희 할머니 행복하셔야 돼요.
예.
오늘 방송국 오시니까 좋으셨어요?
떼드릴게요.
예, 좋았어요. 많이 좋았어요.
예, 그래요. 강순희 할머니 오늘 즐거우셨어요?
좋아요.
예, 석팔레 할머니, 예.
예, 예. 전 너무 좋아서 오늘 죽어도 한일승 악수 한번 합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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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 손 10년을 안 쓸 거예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그러세요. 네. 자, 석근영 할아버지, 이남은 할아버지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자, 예, 예. 아, 예, 예.
예.
이제
예. 끝인사.
네, 끝 인사는 네.
예. 예.
저희들 다음 주 주말
예.
예, 예, 예.
이거 얼른 붙은 거 봐.
예? 예, 예,
예, 오실 거예요.
아이,
오실 거예요.
예, 이제
해드릴게요.
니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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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거 다 빼야지.
예.
잠깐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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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가져가면 안 되잖아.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가져가면 안 돼.
어느 거예요, 할머니?
이 등을 짊어진 거.
예, 그 짊어진 거, 그 마이크요?
예.
가져가면 안 되시죠? 그냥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여 앉아서 빼.
편하게. 예. 네.
예, 저희 좋은 세상 만들기 여러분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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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향 참여 신청하고요. 장수퀴즈 문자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고향 생각까지 참여해 주신 분들은 선물 많이 드리니까요.
예, 예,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예, 예.